사 번에 보시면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이다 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. 요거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가 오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오, 혹은 하나가 마칠이면 나머지는 칠이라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거의 특징이 뭐냐면 더하면 영 되는 관계라는 얘기입니다. 더하면 영 되는 관계. 자, 그러므로 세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는 더하면 영이 된다는 얘기야. 자, 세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을 더하면 영이 됩니다. 자, 그럼 요걸 d로 바꿉니다. a와 d로 바꿔요. 그럼 세 번째 항은 a 플러스 이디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. 여덟 번째 항은 a 플러스 칠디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이에이 더하기 구디는 영이다 라는 식이 하나가 나오게 돼요. 자, 식 하나 뽑아냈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라고 나와 있네요. 그럼 다섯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인데, 자, 다섯 번째 항은 또 a 플러스 사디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식이 두 개 나왔으니까 요거 두 개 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가감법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이걸 하지 말고, 자, 앞에 있는 식 이에이 더하기 구디는 영 그대로 쓰고, 자, 여기다가 이를 곱해줍니다. 그럼 이에이 더하기 팔디는 마이너스 사. 그 다음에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줍니다. 그러면 d가 사가 되고요. d에다가 사를 대입해서 a를 구하시면 되죠. 자, 여기다가 대입할게요. 여기다 사 대입하면 십육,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팔. 이렇게 해서 a도 구했습니다. 이렇게 구했고, 그러면 첫 번째 항과 공차 구라고 했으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